박지현은 서울에서 감동적인 대화를 나누던 중 엄마와 재회하는 기회를 얻었다. 이번 만남은 단순한 방문이 아닌 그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는 뜻깊은 여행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박지현의 성장 과정에서 겪었던 아픈 기억과 어려움을 함께 되돌아봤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함께 앉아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준비한 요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김치, 해물, 잡채, 파, 비빔밥, 김밥 등의 요리에는 단순한 요리일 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사랑과 보살핌이 담겨 있다. 요리 하나하나에 고향의 맛이 담겨 있어 박지현은 어린 시절의 따뜻한 추억을 되새기게 된다. 한 입 먹을 때마다 가족의 맛이 풍부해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박지현은 유명 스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힘들었던 시절의 기억이 각인되어 있다. 꿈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흘린 땀과 눈물은 그를 일어서게 하는 원동력이 됐다. 어머니는 간병인일 뿐만 아니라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항상 옆에서 큰 격려가 되어주시는 분입니다. 박지현은 둘이가 함께 만든 소박한 가족 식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되는 순간이라며 뿌듯함 가득한 눈빛을 보였다. 그 식사에는 음식뿐만 아니라 사랑, 나눔, 나 자신에 대한 믿음도 담겨 있습니다. 엄마와 함께한 순간들은 그가 늘 기억하는 달콤한 추억이자 계속해서 노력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다. 박지현은 무대에 설 때마다 화려한 조명을 보는 것은 물론 옆에 있는 엄마의 존재감을 느낀다. 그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이었다며 감동 가득한 눈빛을 전했다. 어머니의 뺨에 흐르는 행복한 눈물은 그들 사이의 사랑이 무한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박지현과 엄마의 만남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가족의 핵심 가치로 돌아가는 여정이었다. 그들은 함께 과거를 되돌아보며 어려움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삶이 가져다준 좋은 것들에 감사하게 됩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방문이 아닌 박지현에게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이 자신의 예술 행보를 빛나게 한 원동력임을 확인하는 기회였다. 비록 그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가족의 사랑은 여전히 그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견고한 기반입니다. 박지현은 어머니와 함께한 소중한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것이며 그가 어디에 있든 어머니가 그의 인생 여정에서 항상 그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